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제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 참 열심히 삽니다. 어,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살까요? 소위 어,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삽니다. 어, 여러분, 성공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두 가지 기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세속적인 의미에서의 성공입니다. 이 성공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다. 돈 많이 벌어서 럭셔리하게 살면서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아, 삶. 아, 세상은 이것을 성공이라고 바라봅니다. 아, 그런가 하면 어, 성경이 말하는 성공은 어, 좀 다릅니다. 이것은 영적인 성공입니다. 영적인 의미에 있어서의 성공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진정한 성공이 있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한 세속적인 성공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성공을 추구하죠. 그러나 성경은 영적인 성공을 진정한 성공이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이 세상에서 소위 말하는 성공은 제한적입니다. 사는 동안만 누릴 수 있는 성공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누리는 성공은 영원에 이르도록 변함없이 누릴 수 있는 성공입니다. 이제 등식을 만들어 볼 필요가 있겠죠. 물론 다 누릴 수 있으면 뭐 두말할 것도 없겠죠. 그렇지만 세상에서 조금 힘들고 고생스럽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을 붙잡고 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어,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어, 바로 거기에 진정한 성공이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공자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기에 진정한 지혜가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땅에서 지혜롭게 사는 삶의 중요한 원리들을 지혜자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안에서 복되고 성공적인 삶을 위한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앞에서 어, 계속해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에, 오늘 본문 말씀에는 열아홉 번째부터 서른 번째까지 에, 지혜자가 가르쳐주는 성공적인 어, 삶의 중요한 원리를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긴 설명을 붙이지 않고 어, 성경을 소개하고 어, 지나가려고 합니다. 열아홉 번째는 일 절 이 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마음으로 폭력을 꾀하고 입술에 악이 있는 사람과 어울리지 말라. 아, 이렇게 가르칩니다. 스무 번째와 스물한 번째는 집을 세우고 견고하게 하는 지혜와 총명, 방들을 온갖 보물로 채우는 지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은 점점 강해지고 전쟁을 이길 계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스물두 번째와 스물세 번째는 미련한 자는 지혜에 미치지 못하기에 죄만 생각하는 자와 악행만 계획하는 자, 교만한 자를 멀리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교만한 자와 악만 계획하는 자, 멀리하라. 이것이 지혜라고 가르칩니다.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자, 스물네 번째는 고난의 때에 약함을 보이기보다 용기를 내어서 굳건하게 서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칩니다. 십 절 말씀에서. 그 다음에 스물다섯 번째, 죄로 인해서 죽임을 당할 자를 불쌍히 여겨라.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지혜가 꿀처럼 달콤함을 알아야 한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악인은 재앙으로 망하지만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선다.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홀지 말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물여덟 번째와 스물아홉 번째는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말씀인데요. 원수의 실패를 기뻐하지 말가, 말고 또 악인으로 인해 분을 품거나 등불같이 사라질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등불같이 사라져버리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악인의 형통 앞에서도 어, 교훈한 바가 있죠. 여러분 어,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 어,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서른 번째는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과 이 땅에서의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를 멀리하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냐. 음, 하나님 안에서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관계할 때 아, 분별력이 생겨요. 그래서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만나야 되느냐 피해야 되느냐, 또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처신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분명한 기준들이 생깁니다. 또 우리와 일상 속에서 관계하는 사람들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 그 중심과, 중심까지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악은 피할 수 있고 의인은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겁니다.
세속적인 욕망은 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은혜는 사모하게 되는 거고요. 어둠의 역사는 버리고 빛의 역사는 사모하게 되는 거고요. 그 모든 기준, 모든 삶의 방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안에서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우리 속에서 밝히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의 삶이 형통하며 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진정한 성공도 있고요. 지혜자가 가르쳐주는 서른 가지의 지혜로운 삶의 중요한 원리들, 그 원리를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멀리할 건 멀리하고 가까이 할 건 가까이 하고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하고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자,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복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